팰리스전에 강했던 손흥민. 다시 한번 증명해냅니다. 풀럼전에서 오른발로 넣었으니 이번엔 왼발로 넣을까 지인과 웃으며 농담했었는데 정말로 왼발로 넣어버리는 우리 손흥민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원샷 원킬의 손흥민 선수. 토트넘의 중요한 골을 성공시킵니다. 꼭 해결해줘야 하는 순간 손흥민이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토트넘 공식 트위터 및 팬 커뮤니티 스퍼스웹에서도 난리가 난 반응이었는데요. 토트넘 공식 트위터에서는 폭탄 이모티콘을 올리며 손흥민 선수의 파괴력 넘치는 골을 찬사했습니다. 팬들은 우리 캡틴 소니. 우리는 정상의 위치에 있으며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대단한 소니 득점 기계 같아. 우리 대장님. 완벽한 그림이었어. 우리의 아이콘 소니. 이번 시즌 정말 골든부츠 도전한다. 첼시 기다려. 케인은 지금 질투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마네 못지않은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스퍼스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예측이 아닌 스포일러입니다. 센세이션한 플레이였어. 이 남자는 우리를 리그 타이틀로 이끌 것입니다. 해리케인보다 손흥민이 낫다. 손흥민은 잘생기고 대단하고 엄청 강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로써 이천십오 년 토트넘에 입성한 손흥민은 지난 팔 년 동안 크리스털 팰리스와 총 열여섯 번 만났습니다. 에프에이컵에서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했지만 리그 열다섯 경기에선 여덟 골 이 도움을 기록하였습니다. 손흥민 활약에 힘입어 토트넘은 손흥민이 합류한 이천십오 년도 시즌부터 팰리스 상대로 리그에서 열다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십일 번째 골로 디온 더블린, 사디오 마네와 함께 공동 이십사 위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성공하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라면서 토트넘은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기본적인 요소들을 갖추고 있다. 기대를 할 만한 팀이다. 우승에 대한 간절함이 존재하는 것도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팀이라고 느끼기 때문이라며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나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은 이 팀이 원하는 목표를 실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일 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큰 관심이 없다라면서 나는 토트넘이 빅클럽이라고 생각한다. 토트넘 같은 팀은 매 시즌 트로피에 도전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야 맞다라고 강조했었는데요. 이번 경기 승리로 인해 우승 경쟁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다시금 맨시티 등 선두 그룹과 승점 이 점 차이를 벌려놨습니다. 경기 초반 토트넘이 계속해서 팰리스의 문을 두드렸지만 쉽게 열리지 않는 모습으로 다소 답답하기도 했었는데요. 가슴이 철렁했던 장면도 있었습니다. 팰리스가 계속해서 거친 플레이를 보여줬는데요. 경기 초반 휴즈가 판더 펜의 아킬레스건을 밟아버리는 플레이가 나왔지만 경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에두아르는 일 분 뒤에 판더 펜의 무릎을 가격하면서 또 반칙을 범했지만 경고는 계속해서 나오지 않아 정말 어이가 없고 화가 났었는데요. 다행히 판더펜은 의료진의 치료를 받고 다시 경기에 투입되며 가슴을 쓸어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나오자마자 엄청난 속도로 뛰어난 커버를 보여주면서 좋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혹시라도 부상당했다면 여러분들도 잘 아는 끔찍한 일이 발생할 뻔했습니다. 그래도 아마 유망주에 밀리긴 할 거지만 혹시나 걱정이 되기 때문에 아예 그럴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영 대 영의 균형이 후반 오십삼 분에 깨졌습니다. 메디슨의 강한 크로스를 워드가 걷어내려다 자책골이 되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던 토트넘. 드디어 손흥민 선수의 골로 추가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후반 육십육 분. 브레넌 존스의 도움을 받아 리그 팔 호 골을 작렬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지난 풀럼전에 이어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며 이피엘 득점 랭킹 단독 이 위로 올라섰는데요. 단독 선두 엘링 홀란의 아홉 골에 한 골 차로 다가섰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팔 호 골로 이번 시즌 리그 열 경기에서 여덟 골 한 개의 도움으로 맹활약하며 토트넘의 무패 행진과 단독 선두 돌풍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토트넘 합류 이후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백오십이 골을 기록 중이었는데 오늘 골로 백오십삼 골이 되었습니다. 경기 종료 무렵에는 브라이언 힐이 오랜만에 필드를 밟았고 드디어 많은 분들이 애타게 찾던 벤탄쿠르도 실전 경기에 투입되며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토트넘 현지 팬들도 벤탄쿠르의 투입에 환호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과연 앞으로 토트넘 중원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후반 추가 시간이 팔 분 주어졌고 구십삼 분에 아이유의 골이 나왔는데요. 브이에이알로 핸드볼 파울 여부를 살펴봤지만 결국 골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비카리오 선수, 판더벤, 로메로 선수 잘해왔는데 클린시트가 깨져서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물론 포로의 헤딩커트가 실패한 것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이 대 일 승리의 쐐기골을 넣으며 토트넘의 승리를 이끈 우리 손흥민 선수 자랑스럽습니다. 이로써 리그 열 경기 무패 행진으로 리그 단독 선두로 올라서는 토트넘. 우승 경쟁에 한 발자국 더욱 가까이 가게 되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우리 캡틴 소니는 벤탄쿠르의 복귀를 원정 팬들 앞에서 축하해주며 팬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너무나 멋진 모습이었는데요. 오랜 기간 재활로 힘들었을 팀의 핵심 미드필더를 챙기고 같은 팀원들 모두와 원정 팬들과 하나 되어 벤탄쿠르 선수의 복귀를 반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중심에도 우리 손흥민 선수가 있다는 것이 무척이나 자랑스러웠습니다. 축구 통계 사이트인 풋몹은 손흥민 선수에게 칠 점 오 점을 부여하며 이날 경기 최고 평점을 선사했습니다. 후스코어드닷컴 역시 칠 점 삼일 점을 부여하며 최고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다만 소파스코어는 칠 점 삼 점을 부여하였고 메디슨이 칠 점 오 점을 받아 일 위였습니다. 사르와 손흥민 선수가 칠 점 삼 점으로 이 위로 랭크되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난 항상 손흥민의 프로정신을 좋아한다. 그의 압박을 보면 수비적인 면에서 바로 압박을 하는 걸 볼 수 있다. 손흥민에게 그런 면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내 머릿속에 있던 생각 중 하나였는데 효과가 있었다며 손흥민의 수비적인 기여도 역시 높이 평가했습니다. 기대 득점값도 높아 골 결정력이 높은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이고 현대축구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전방 압박, 수비 기여도도 최고인 것입니다. 더욱 높아진 축구 지능으로 전방 압박을 하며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여 골로 만든 무투도 많았습니다.
최고의 활약을 보이며 승승장구하고 있는 우리 손흥민 선수. 토트넘의 우승 정말로 가능할지 많은 팬들이 응원하고 있는데요. 일월 아시안컵 부재 시 토트넘이 잘 버티면서 승점을 어느 정도 확보한다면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요. 이번 겨울 이적 시장도 그래서 많은 팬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골은 무척이나 훌륭했으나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가 후반에 보여준 모습에 실망스러우며 우리는 더 잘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리그 일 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승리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승리하는지가 중요하다고 수차례 이야기해왔는데 오늘 후반에 보여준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 아니었다며 선수들을 질책하였고, 손흥민 선수의 골은 월드 클래스 골이나 그의 인성이 더욱 놀랍고 그가 지능적으로 수비수를 압박했기 때문에 우리의 시스템 속에서 완벽한 공격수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현직 감독 오닐부터 스카이스포츠의 대표 패널 캐러거 등 다양한 레전드들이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결정력은 물론이거니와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압박하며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였던 점, 최전방에서 동료들을 격려하며 팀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가장 큰 역할을 해오고 있는 점, 말할 것도 없는 최고의 피니셔 역할을 하고 있는 점, 더 이상 말하기가 힘들 정도로 수많은 역할을 감당하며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 선수인데요. 특히 스카이스포츠의 메인 패널이자 영국 축구 레전드 제이미 캐러거는 손흥민 선수는 이피엘 역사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수준 높은 축구 지능, 퀄리티 높은 피니셔 능력, 리더십, 전방 압박, 연계 플레이 등뿐 아니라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은 이러한 활약을 일곱 시즌, 여덟 시즌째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최고의 선수 중 하나라는 반증이라며 치켜 세웠습니다. 한두 시즌 반짝하는 선수는 많이 있으나 이렇게 오랜 기간 꾸준하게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는 드물다며 손흥민 선수가 월클인 것뿐 아니라 이피엘 역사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센세이셔널하다고 극찬하였습니다. 연말에 토트넘의 순위가 과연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요? 가장 큰 위기는 손흥민 선수와 아프리카 선수들이 빠지는 일월이 될 것 같은데요. 손흥민 선수의 맹활약을 필두로 토트넘의 선전을 기원하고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첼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토트넘 홈에서 만나게 되는데 홈팬들 앞에서 이전 감독 포체의 첼시를 잡고 다시금 우승 트로피에 한 걸음 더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캡틴 손흥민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